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양쪽으로 꾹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. 자, 오늘은 여러분 싱싱한 이 눈에 좋은 간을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 간이 눈에 진짜 좋다고 그러거든요. 일단 스테이크식으로 한번 쓸어 볼게요, 제가. 자, 이제 손을 한번 닦고 또 혐오감 느끼니까는 계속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, 이렇게. 와. 죽인다. 마늘도 하나 먹고. 바로 이 맛이야. 마늘 하나 먹고. 눈 안 잡히니까 다시. 너무 크다. 눈이 잘 보이는 것 같아, 진짜. 눈이, 어? 눈이 초롱초롱하죠? 마늘도 하나 먹어야지. 사람인데 이제 마늘 먹으면. 마늘도 하나 딱 묻혀가지고 손에 잡히는 맛으로 먹어야 돼. 이건 놔두고 요거 하나 이쁜 걸로. 아우 매워. 아우 마늘 매워. 아우 마늘이 진짜 매워. 안에 심줄이 있어가지고 심줄 없는 걸로. 진짜 맛있어. 바로 이 맛이야. 또 마늘 하나 먹고. 마늘이 최고야 역시. 이게 맛있겠다. 왜 이렇게 힘줄이 많나? 아, 마늘이 애리네. 먹어봐요, 진짜 맛있어요. 우와. Good.